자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노란 공으로 일적구를 쳐서 이렇게 one, 조금 많이 끌면 two, 이렇게. 그럼 일적구는 이쪽으로 보내서 1, 2, 3 이런 식으로 맞추면서 지금 모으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. 그러면 지금의 공을 두께는 노란 공으로 일적구를 바라봤을 때 좌측으로 절반, 10분의 5, 당점은 7시. 그러면서 옆으로 좀 끌어주는 맛으로 좀 쳐보세요. 끌어주는 맛으로. 지금 공은 이렇게 비껴치기 또는 키스 그렇게 치시면 되고, 두 번째 수구하고 저기 일적구하고는요 똑같은 배치라고 보시면 돼요. 정 가운데 수구는 요 선에 요 30포인트 초크하고 이렇게 나란히 놓으시고, 그러면 지금 7시로 쳤으니까 이쪽에 있는 건 8시, 예, 이쪽에 있는 건 9시. 두께는 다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쳐보자고요. 8시니까 옆으로 좀 끌어주는 맛이 좀 있으셔야 돼. 근데 뭐 반응이 없으세요? <laughs> 예, 이제 뭐, 몇 달 되시고 오래 되시고 그러니까 이제 적응이 되셨나봐. 예. <laughs> 아니, 너무 썰렁해갖고요. 예.
근데 요 9시가 조금 맞고 나서도 이렇게 싹 좋게는 안 서요. 요 방법으로 가면은. 근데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. 자, 또 절반에 이제 9시로 옆으로 이렇게 하는데, 아, 또 갑자기 말을 하고 싶으니까 또 큐가 들어갔습니다. 지금의 방법도 조금만 틀려도 조금 다르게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정 가운데 수구는 10, 20, 30, 그 다음에 다음 쿠션에 걸려있게끔. 그리고 좀 잘 안 되실 때는 이거 시원하게 시원하게 한번 쳐보세요. 시원하게. 지금의 방법은 뭐 어쩔 수 없이 맞세 그러면서 약간 키스 낸다는 생각을 갖고 치시면 됩니다. 자, 요번에는 이거를 알려드릴 테니까 조금 유심히 좀 보세요. 그냥 제가 편한 대로 그냥 놓고 싶은 대로 놨어요. 뭐를 좀 이해 좀 시켜드리려고 하는 거냐면요, 어떤 꿀팁 하나만 좀 알려드리려고. 보통 요 수구로 일적구를 쳐서 이쪽으로 치는 게 이렇게 많이 빠지시는 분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. 그럼 공이 가까워지면은 편하게 치는데 거리가 좀 멀면은, 그리고 이렇게 서 있는 거하고 이렇게 좀 더 내려와 서 있는 공하고 느낌이 조금 다르거든요. 근데 조금 거리가 멀면서 있는 공을 내가 원쿠션 또는 투쿠션 치려고 그러면은 어떨 때는 이렇게 빠지고 어떨 때는 많이 끌어서 이 앞으로 이렇게 빠지고 그래요. 그러면 이렇게 많이 끄는 분들은 이제 좀 점수가 너무 약하신 분들이잖아요. 조절을 못 하시는 분들. 근데 제가 꿀팁 하나를 설명하는 게 뭐냐면, 보통 큐를 이렇게 수평으로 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빠진다는 거예요. 상대방한테 공을 막 쏟아질 정도로 힘조절까지 다 해놓으시고. 그러면 안 되죠. 내가 이 공을 쳐서 내가 계속 연속 당점 쪽으로 가야 되는데 실수하시는 건 뭐냐? 거리가 조금 멀면 당점을 조금 내려주시라는 거지. 그러면 오른손을 이렇게 조금만 올려주는 느낌으로 그리고 치시면은 이 공 편하게 맞을 수 있어요. 다음 공을 뭐 이쁘게 뭐 덜 이쁘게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느낌상 오른손을 조금만 들어주시라는 거지. 근데 들면서 또 이렇게 끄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러니까 끌지 마시고 지금 한 60% 정도를 치면서 9시가 아니라 이거 역회전 주면 안 되잖아요. 플러스 3시를 주고 치시는데 수평으로 치면은 약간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좀 아까 보여드렸잖아요. 그럼 이렇게 올라 그러면은 오른손을 조금 올리면 당점이 저절로 조금 내려가죠. 그러면서 이렇게 앞으로만 미시라는 거지. 그러면 조금 더 편하게 맞히면서 다음 공도 어느 정도 좀 편하게 쓸 수 있다. 그리고 또 하나 설명드릴 게 뭐냐면 밀어치기를 하시는데 공을 이렇게 놔뒀다고 쳐봐요. 그러면 지금 공 이쪽으로 원쿠션을 이용해서 치는 것도 할 줄 아셔야 되고, 아, 이만큼 더 와야 되겠구나. 네. 제가 왜 이렇게 갑자기 수정을 했냐면요, 이렇게 들어갔다가 나오는 쪽으로. 그러면 내가 이 공으로 바라봤을 때, 일적구를 바라봤을 때 좌측 90%, 3시 당점 업샷, 이렇게 치시는 게 좋은 거예요. 근데 각이 좁으면, 그 좁다란 말이 뭐냐면 1적구하고 2적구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좁게 있으면은 이 공은 100%를 치면서 회전을 많이 쓰면서 이쪽으로 가게끔 유도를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저 일적구는 크게 돌려서라도 이렇게 이 근방 어딘가로 오게끔 하셔야 돼요. 자, 보세요. 얘만 유도했지 쟤를 못 맞췄어요. 그러면 내가 모으는 쪽으로 더 신경을 많이 쓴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또 한 번 쳐볼게요. 이번엔 맞히면서 모으는 거까지 한번 생각을 더 하면 말한 대로 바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지. 잘못하면 여기서 이렇게 빠질 수도 있어요. 자, 보시면 자, 내가 말하는 대로 딱 빠졌죠? 그리고 상대방한테 목적들이 가깝게 있으면은 상대방한테 공을 많이 쏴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제가 치면서도 놀랐어요. 어떻게 공이 싹 빠질까? 네?
잘 빠지더라고요.
네. 그래서 90%를 두께를 치면서 세게 땅 때려주면서 치게 되면은 안 빠진다. 일단 맞히는 거는 안 빠진다. 그렇게 생각하시라고. 그리고 밀어치기 조금만 이해 좀 시켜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일적구가 약간 이렇게 센터에 있을 때 하고 요렇게 요거 얇게 치기도 있다라고 보는데요. 아주 애매한 공이에요. 그러면 내가 이 수구로 일적구를 쳐서 이적구 맞히실 때 두께를 빼고 치시면 되는 거예요. 100% 치면 이 공 못 맞춰요. 그러면 이쪽으로, 자, 여기다 한번 찍어놔드리면은 요 이적구하고 같은 선상에다가 세 공을 나란히 놓으면은 노란 공으로 일적구를 100% 쳤을 때 연장선이 여기에요. 예를 든다면 이쪽 이 당쿠션 그렇게 치시는 것보다는 두께를 90%를 치면서 당점 3시를 주고 치면은 이 공이 일로 가렇게 이쪽으로 갔다가 나는 얘를 가서 맞을 거니까 이쪽에다가 모은다고 생각하고 치시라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
네, 그나마 조금 나서죠?
네.
낫죠? 자, 그러면 각이 일적구가 중심이 이렇게 넘어와 있어요. 그러면서 이 목적구가 느낌상 이렇게 센터에 있다. 그럼 이럴 때 두껍게 치면 일로 가잖아요. 두껍게 치면은. 그럼 여기서 좀 아까 친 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치시면 된다는 거예요. 자, 더블 보면은 쫑이 안 났으면 이제 더 많이 도망갔을 수도 있는데 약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. 연습으로. 근데 여기서 한 번, 여기서 한 번 쳤단 말이에요. 그럼 이게 넘어가 있는 공은 그럼 어떻게 바라보면 설명하면 될까요? 100% 치면 일로 가잖아요. 그러면 이 공은 이제 힘들어진다는 얘기죠. 아무래도 느낌상 단쿠션을 바라보게 있어야 돼요. 단쿠션. 여기 붙어있다 하더라도 가장 두껍게 수구로 일적구를 100% 친다고 가정했을 때 이렇게 단쿠션 바라보고 있어야 어느 정도 모아치기가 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조금 이해 좀 시켜드리면 처음에 제가 왜 센터부터 했고 끝으로 갔고 지금 이쪽으로 온 거, 요 세 가지를 좀 이해시켜드리면 언젠가 생각이 나셔갖고 항상 이 단쿠션을 바라보고 있을 때가 모아치기 하는 게 좀 쉬워지는구나. 근데 가깝기 때문에 애매해요. 그럴 때 어떻게 치셔야 돼? 옵션.
옵션.
네. 여기서 안 맞네. 이 카메라 때문에 조금 빼가지고 치면 맞았을 텐데. 자꾸 이제 움직이는 거를 안 하려고 하다 보니 쉽지가 않죠. 그러면 이제 가리더라도 한번 숙여서 보여드리면 90%에 그럼 공이 이쪽으로 오고 있잖아요. 1적구가 단쿠션 맞고 2적구로 오게끔 유도하는 거를 좀 이해 좀 시켜드리려고. 예, 아까 그거 몇 가지 하고 요거는 첫 번째 설명한 거 있잖아요. 여기 센터 이쪽에 있을 때 7시 주고 치시면 어떻게 어떻게 온다는 거, 그것만 설명하려고 했는데 뭐 상황이 좀 이런저런 상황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어떤 분이 질문도 좀 하셔갖고 밀어치기도 잠깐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종류로 한 번 더 도움을 드리고자 한 거니까 이쁘게 봐주시고.